루트 안에 이분의 구의 네제곱 더하기 십일의 네제곱 더하기 이십의 네제곱을 간단하게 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크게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를 벗어야겠죠. 루트를 벗어야 되는데 분모의 이는 루트를 못 벗습니다. 그래서 분자를 정리를 해서 이와 약분한 후에 제곱이 되면서 루트를 벗으면 되겠죠. 그래서 분자를 정리해 보는데 전부 네제곱입니다. 구의 네제곱, 십일의 네제곱, 이십의 네제곱. 그럼 이렇게 네제곱이 세 개가 붙어있는 그런 곱셈 공식은 없죠. 그래서 특징을 좀 살펴보면 구와 십일과 이십이 있는데 구와 십일을 더하면 이십이 되죠. 구 더하기 십일은 이십. 그래서 구를 A로 놓고 십일을 B로 놓고 이십을 A 더하기 B로 놓겠습니다. 그럼 분자에서 A의 네제곱, B의 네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의 네제곱이 되겠죠. 그럼 A 플러스 B의 네제곱을 전개를 해야 되는데 이 전개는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전개를 할 겁니다. 자, 파스칼 삼각형에 의해서 자, A 플러스 B의 일 제곱은 A 더하기 B로서 계수만 적으면 이제 일, 일이 되죠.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계수만 적으면 일, 이, 일이 됩니다. 일, 이, 일. 이때 이 가운데 이는 위에 두 숫자를 더한 거죠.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제곱 플러스 B 세제곱으로 계수만 봤을 때 일, 삼, 삼, 일이죠. 일, 삼, 삼, 일. 그래서 이렇게 더해서 삼이 된 거고 이렇게 더해서 삼이 된 겁니다. 그럼 네제곱의 계수는 일, 사, 육, 사, 일이 되겠죠. 이렇게 더해서 사, 더해서 육, 더해서 사니까 일, 사, 육, 사, 일. 그래서 앞에서부터 A 네제곱, 사 에이 세제곱 B, 육 에이 제곱 비제곱, 사 에이 비 세제곱, B 네제곱이 됩니다. 자, 파스칼의 삼각형에 의해서 네제곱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이 식을 쓸 수가 있었죠. 한 줄만 더 써보면 이렇게 되고, 이 파스칼 삼각형은 곱셈 공식에서도 많이 쓰이지만 확률과 통계에서 C, combination에서도 많이 쓰이죠. 또한 재미있는 점은 첫째 줄이 일 더하기 일로 더하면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의 일 제곱. 두 번째 줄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므로 더했을 때 사, 사는 이의 제곱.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은 팔이니까 이의 세제곱. 이렇게 같은 줄에 있는 수들 다 더하면 이의 거듭제곱이 된다는 것도 재밌죠. 또 이 숫자를 일일로 보는 게 아니라 십일로 본다면 첫 번째 줄은 십일의 일 제곱, 두 번째 줄을 백이십일로 본다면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 세 번째 줄은 천삼백삼십일, 십일의 세제곱이죠. 만 사천육백사십일은 십일의 네제곱이 됩니다. 또한 하키스틱 패턴도 있죠. 이렇게 일, 삼, 육을 더하면 십이 되고 일, 이, 삼, 사를 더하게 되면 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키스틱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더했을 때 이쪽 숫자가 되는 겁니다. 일, 이, 삼을 더하면 또 육이 되죠. 그래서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개를 했고, 전개를 했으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에이 네제곱, 비 네제곱, 비 네제곱, 이 비 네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게 분자죠. 이게 분자이기 때문에 분모 이와 약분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특징을 살펴보면 a 네제곱, b 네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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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수 이가 있죠. 계수 이가 있고 a 세제곱 b, 계수 이가 있고 에이비 세제곱. 그럼 이게 계수 삼이니까 이 삼을 이로 쪼개면 이 에이제곱 비제곱 더하기 에이제곱 비제곱이 되겠죠. 더하면 삼 에이제곱 비제곱. 그럼 처음부터 제곱, 제곱, 제곱이 되고 계수가 이, 이, 이가 남기 때문에 세 개짜리 완전 제곱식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a제곱 b제곱, c제곱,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되는 공식이 있었죠. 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정리할 수 있겠죠. 근데 이 곱셈 공식을 증명해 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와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곱하면 A부터 a제곱 ab ac 더하기 b를 분배 법칙 ab b제곱 bc. 자, c를 분배 법칙 해보면 ac bc c제곱이 됩니다. 그럼 제곱이 a제곱 b제곱 c제곱이 있고 a제곱 b제곱 c제곱, 그 다음에 ab ab 이에이비 ac ac 이에이씨 bc bc 이비씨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a 네제곱이 a제곱의 제곱이고 b 네제곱은 b제곱의 제곱, a제곱 b제곱은 에이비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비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이 이렇게 되고 전개했을 때 똑같이 나오겠죠. 그럼 이 식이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루트를 벗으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비가 되겠죠. a와 b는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를 벗을 때 부호가 안 바뀌고 양수일 겁니다. a가 구였으니까 구로 바꿔 적으면 구, 구, 팔십일, b는 십일이었으니까 제곱하면 백이십일 더하기 에이비를 곱하면 a 곱하기 b는 이제 구십구겠죠. 구십구. 그래서 이렇게 먼저 더하면 이백이십, 팔십일을 더하게 되면 삼백일. 정답은 삼백일이 됩니다.